문제 삼 번의 이 번은 이런 내용이 되겠죠. 분석작업 이 번 시트에 대해서 하라는 거고요. 판매가와 판매량이 다음과 같이 변동하는 경우 순이익총액 변동 시나리오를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기 보면은 판매가하고 판매량이 있어요. 판매가하고 판매량이 바뀌면 무엇도 바뀐다는 소리예요? 순이익총액, 여기도 바뀐다는 얘기죠. 판매가와 판매량이 바뀌면 순이익총액도 바뀌어요. 그죠? 그러니까 즉 여기 판매량을 갖다가 삼백이십인데 오백으로 바꿔볼게요. 오백으로 바꿔놓으니까 이렇게 순이익총액이 바뀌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또한 판매가도 십이만, 십이만 오천인데 이걸 갖다가 어, 십오만으로 바꿨어요. 그때 역시 마찬가지로 판매량을 바꿨을 때처럼 순이익 총액도 같이 바뀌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판매가하고 판매량이 바뀌면 순이익 총액도 바뀌는 관계이고요. 즉 요거는 순이익 총액은 무엇에 의한 결과? 수식에 의한 결과라는 소리죠. 자, 요런 그 내용을 가지고 어, 시나리오 관리자를 이용해서 시나리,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를 만들어 보자는 거죠. 자, 이걸 하기 위해서 처음에 뭘 해주죠? 시나리오 관리자를 들어가기 전에 뭘 해줘요? 이름 정의. 여기 이름 정의는 뭘로 해주시는 거냐면 비육 셀의 이름은 판매가로 정의하고 비칠 셀의 이름은 판매량 정의하고 판매량으로 하고, 그죠? 그 다음에 비십오 셀의 이름은 순이익총액으로 각각 정의를 해주시는 거죠. 자, 이름 정의 먼저 할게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일단은 요 판매가 요거죠. 비육 셀을 갖다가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수식 탭에 이름 정의 가셔가지고 그런데 판매가라고 이렇게 입력되어 있죠. 마침 판매가라고 정의할 거니까 그대로 놓고 확인 누르면 되겠네요. 확인 누르고 판매량도 마찬가지로 찍고 수식 탭에 이름 정의로 가보시면은 판매량이라고 이렇게 입력되어 있죠. 마침 나는 판매량으로 정의할 거예요. 그러니까 확인 누르시면 되겠고, 그래서 두 개 셀을 정의하신 거고, 그 다음 이거죠. 이것도 이제 어디야? 그 비십오 셀이죠. 비십오 셀 갖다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수식 탭에 이름 정의로 가셔가지고 이름을 갖다가 순이익총액으로 정의하시면 되는 거니까 이름 입력되어 있죠? 순이익총액으로 입력되어 있어요. 이대로 할 거니까 확인 누르시면 다 정의된 거죠. 이제 총 세 개 셀을 다 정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데이터 탭에 예측에 가상분석에 시나리오 관리자로 가시는 거죠.
시나리오 관리자 가셔가지고 일단 시나리오 추가 버튼 누르시는 거죠. 추가 버튼 눌러서 첫 번째 시나리오는 뭐예요? 판매가 판매량 증가죠. 여기다 판매가 판매량 증가라고 써주세요. 그 변경셀은 어디예요? 변경셀은 여기가 되는 거죠. 비 육부터 비 칠까지가 변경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개의 변경셀을 어, 설정할 수 있어요. 두 개 이상 변경셀을 설정할, 설정할 수가 있고, 참고로 삼, 어, 서른두 개까지 그 삼십이 개까지의 변경셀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두 개, 어, 두 개가 붙어 있으니까 연속으로 비 육부터 비 칠까지를 잡아주세요. 잡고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시면은 변경셀에 해당하는 값을 입력하라고 나오겠죠. 그 값은 어떻게 돼요? 보니까 판매가를 십삼만, 판매량을 사백오십으로 각각 설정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판매가 십삼만으로 설정하고 판매량은 얼마로? 사백오십으로 설정해요. 확인 눌러주면 이로써 뭐가 된 거죠? 첫 번째 시나리오가 등록되었죠. 그 다음에 추가 또 눌러서 두 번째 시나리오를 추가시켜 주는 거죠. 자, 두 번째 시나리오 이름은 뭐예요? 판매가 판매량 감소. 판매가 판매량 감소 해주시고요. 그 다음 변경셀은 이제 그 비 육부터 비 칠까지 잡혀있죠. 요거 그대로 놓으셔도 되고 다시 잡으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좀 그대로 놓을게요. 그냥 그대로 놓고 확인 단추 누르시면 마찬가지로 얼마로 변경할 것인지, 즉 어, 변경셀에 해당하는 값을 입력하라고 나오네요. 여기다 이제 그 값은 뭐예요? 여기서는 두 번째 시나리오는 판매가가 십이만이에요. 십이만이고 판매량은 어, 이백오십. 판매가 십이만 찍어주고 판매량 이백오십으로 설, 이백오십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백오십 설정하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시나리오 관리자에 보니까 총 두 개의 시나리오가 등록되었고요. 어, 등록된 두, 어, 등록되어 있는 두 개의 시나리오 가지고 요약 보고서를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요약 보고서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요약 점점점을 눌러서 나오는 대화 상자에서 일단 보고서 종류는 뭐야? 시나리오 요약이죠. 그리고 결과셀은 이제 얘가 마침 잘 잡아놨죠? 비 십오 셀로 잘 잡아놨어요. 이러면 이제 된 거죠.
다른 결과셀 잡아놨다면 다시 잡아주면 되는데 지금 어 얘가 제대로 잘 잡아놨죠? 비 십오 셀인 거 확인해 주시고 확인 단추를 눌러줍니다. 눌러주시면 이렇게 요약 보고서가 나왔죠. 현재 값은 요렇고요. 이렇게 판매가 판매량 증가일 때 이렇게 될 거고, 그죠? 판매가 판매량이 이렇게 될 거고, 반대로 판매가 판매량 감소일 때 이렇게 될 거고, 순이익 총계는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또 이렇게 확인해 보셔야 될 게 바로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의 위치는 어떻게 돼요? 분석 작업 이 번 시트의 바로 앞에 위치를 시켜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분석 작업 이 번 시트의 바로 앞에다가 시나리오 요약 시트를 추가시켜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그 문제 삼 번의 이 번까지가 모두 완성이 된 거죠.